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정의에 관한 말씀입니다. 먼저 앞부분을 보면요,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사람을, 사람의 낯을 보다라는 것은 사람의 얼굴에 관심을 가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형편이나 어떤 상황을 고려해서 사람을 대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판결을 할 때에 정의가 기준이 되어서 시시비비를 가리고 판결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입니다. 그 사람의 형편, 그 사람의 상황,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 이런 것을 보고 판결을 굽게 하는 그러한 경우라는 겁니다. 우리가 판결을 하고 법을 집행하는 것에 있어서는 분명히 공평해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것을 잘 봐준다거나 불쌍히 여긴다거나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것 때문에 판결을 굽게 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낯을 보는 것, 이것은 분명히 의, 공의대로 행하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분명히 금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는 것도 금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팔은 안으로 굽는다. 이것이 일반적인 어떤 상황입니다. 그런데 정의를 집행해야 되고 의로 판결해야 될 때는 팔이 안으로 굽으면 안 되는 겁니다. 정확한 그 의의 기준에 따라서 팔이 굽혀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좋지 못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좋지 못하다라는 뜻은요, 선하지 못하다라는 뜻입니다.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뜻입니다. 좋지 못하다는 것이 세상적인 어떤 도덕적인 기준에서 안 좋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잘못을 범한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떡에 해당하는 단어가 레헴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음식, 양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조각이라는 이 단어는 파스라는 단어로 한 모금, 한 조각을 의미합니다.
양식, 음식이라는 인간이 살아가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기본적인 것, 그것의 한 조각이라는, 뭐 많은 양이 아니라 한 조각, 별 대수롭지 않은 것이라는 이 표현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우리 인간에게 절대적으로 기본적으로 필요한 그것인데 그것 중에 지극히 미약한 한 조각, 한 모금의 한 모금을 위해서 범법하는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어떤 느낌이 듭니까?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크게 잘못한 것도 아니고 한 조각 이거 잘못했다 라고 이렇게 말한다면요, 세상적인 법에서는 정상참작이라는 것, 또 때로는 정당방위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그것에 대해서 좀 봐주거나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우리는 정상참작, 때로는 정당방위, 이것을 세상적인 기준에서 맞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상참작, 정당방위를 우리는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세워져 있으면 우리는 그 말씀, 그 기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세상의 여러 가지 흐름들이 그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리스도인으로 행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는가, 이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규정짓고 계시는지 그것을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법에 처벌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옳다라고 인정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비록 세상적인 어떤 기준에 대해서 무죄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 의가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별 대수롭지 않은 것, 사람들이 흔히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어떤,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규정하고 계시는지 그것을 살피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바로 세워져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 삶 속에서 어느 순간 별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여기며 범하고 있는 여러 가지 잘못된 것들을, 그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비추어서 민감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며 어떤 기준에 따라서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법이 아니라, 세상의 도덕적인 어떤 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그만 것, 별 대수롭지 않은 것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